고객님들께 딱 맞는 나무를 골라드리는 고객 맞춤형 상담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부신이 분홍 만들더라. 고객님들의 인정을 비전으로 삼아 좋은 품종 건강한 나무를 생산하여 판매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신농원입니다. 어, 체리를 숙기별로 보면 어, 제일 먼저 어, 수확하는 음, 체리가 어, 삼 엘 좌등금입니다. 이제 숙기가 지났죠. 거의 끝이 났습니다. 어, 일반 좌등금에 비해서 어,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따 보시면 다른 더 굵은 체리들도 있지만 왜 삼 엘 좌등금을 무시할 수 없느냐 하면 어, 체리 중에 당도가 제일 좋습니다. 숙기도 다른 체리들보다 빠르고 당도가 가장 좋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품종이 바로 삼 엘 좌등금입니다. 어, 이 삼 엘 좌등금은 맛으로 치면 모든 체리 가운데 거의 최고의 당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어, 좌등금이 너무 굵기가 작은 것을 극복한, 개발한 대과종 좌등금이 삼 엘 좌등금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체리가 바로 어, 산드라 로즈입니다. 그래서 왜 이름이 산드라 로즈냐 하면은 아주 빨간색, 어, 선홍색의 빛깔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색깔도 굉장히 좋고 어, 먹어보면 빨리 물러지지 않습니다. 과육도 단단해서 씹는 식감도 좋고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색깔이 굉장히 아름답기 때문에 선호도 굉장히 높은 체리고 굉장히 이 수확량이 많습니다. 엄청나게 포도송이처럼 어, 많이 달립니다. 포도송이처럼 많이 달리면서도 어, 굉장히 과가 굵습니다. 과가 굵으면서 어, 굉장히 많은 거, 요거 베니테마리 품종, 어, 굉장히 식감도 좋고 거의 흑체리에 가까울 정도로 진한 어, 붉은색입니다. 진한 붉은색이고 어, 당도도 좋습니다. 당도도 좋아서 소비자들 선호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어, 이 레이니어 품종입니다. 열매를 보시면은 어떤 외국산 체리에도 뒤지지 않는 그런 크기입니다. 그런데 요거 이 레이니어의 단점이 있다면 바로 열과입니다. 열과. 그래서 계속 가물다가 갑자기 비가 오니까 열과가 좀 생깁니다. 그래서 열과를 극복할 수 있다면 굉장히 굵으면서도 식감도 좋고 맛있는 체리가 레이니어 품종입니다.